수능 출제기관이 주관한 첫 수능 모의평가가 오늘 치러졌습니다. 고삼들은 이번 모의평가 성적을 바탕으로 학습계획과 입시 전략을 짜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수험생이 대폭 감소한 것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도에 송태섭 기자입니다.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주관한 유월 수능 모의평가가 대구 경북에서도 일제히 치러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른 고삼 수험생들의 학습량 부족 등을 감안한 듯 대부분 과목이 지난해 수능과 비슷하거나 다소 쉽게 출제됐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모의평가와 함께 대학 입시 일정이 본격화한 만큼 수험생들은 서둘러 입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우선은 자신의 객관적인 위치를 파악하는 게 필요합니다.
전체 수험생 중 자신의 성적은 어느 정도 위치인가를 어, 확인하고 어, 영역별 수준이라든지 그다음 장점, 약점 등을 점검해서 남은 기간 어, 학습을 재조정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수시에 집중할 것인지 정시를 노릴 것인지도 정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모의평가 결과가 학교 내신 성적보다 부족하다면 수시 모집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문계 사만여 명을 포함해서 전체 수험생이 오만 명 넘게 감소한 것을 감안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지난 유월 모평과 비교해 볼 때 인문계 수험생이 사만 명 이상 감소했기 때문에 최저학력 기준을 위한 수능 등급의 변화도 있을 것이고 또 지망대학의 기준도 달라질 수 있으므로.
무엇보다 이 학기에 진행될 수시 모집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으로 기말고사나 수능 준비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TBC 송태섭입니다.